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의 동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길입니다. 예. 왼쪽 편으로는 박정희 대통령 역사 자료관이 있고요. 자, 정면에 박정희 대통령 동상이 보입니다. 자, 지금은 뭐 바람이 조금씩 이렇게 아주 산들산들 불어주는 오늘 정말 쾌청한 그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역사 기록관 안에 관람을 마치고 지금 나와서 생가 방문하고 지금 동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재작년에 여기 현수막도 하나 좀 설치를 하고 그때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 기일 때, 그죠? 추모일 때, 그때, 그리고 또 생신 때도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조금은 뭐 외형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그러지만, 그래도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이 기념관, 이 다소 좀 이렇게 국민적인 그런 기념하는 형태, 뭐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지만 그래도 좀 왜소하고 아직도 좀 더 공원화가 되어서 기념하고 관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주변에 뭐 따로 준비되고 이런 건 없네요. 근데 분수대가 하나 새로 생겼네요. 이제 박정희 대통령께서 했었던 업적들, 한일 국교, 국민복지 등등 업적들이 이렇게 다 되새겨져 있습니다. 바뀐 거는 저기 이제 분수대가 양쪽으로 하나씩 새로 생겼네요. 자, 내일생 조국을 위하여 동상입니다.